요즘 수행자들이 우리 절에 사는 손님이 너무 안 온다, 신도들이 안 온다, 지금 거의 망할 지경이다 이렇게 걱정하는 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수행을 열심히 하면 저절로 끌리게 돼 있어요. 사람들이 모이지 말라 해도 저절로 모이게 돼 있다는 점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진 특별한 생각이나 말재주가 좋기 때문이 아닙니다. 진정한 수행자는 삶 속에서 갈고 닦은 내면의 지혜가 저절로 밖으로 드러나기 때문인 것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나는 수행력이 높다 그렇게 자랑한다 하더라도 말과 생각과 행동이 낮고 해롭다면 그 경지는 누구도 속일 수 없습니다. 마치 탁한 물에서는 맑은 향기가 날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내면과 무엇이 가득한 내면에 <clears throat> 그 사람의 내면에 무엇이 가득한지는 결국 우리의 꿈과 말, 행동에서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수행자는 조용히 있어도 사람들이 평안함을 느낍니다. 작은 미소 하나, 사소한 행동 하나에도 지혜와 자비가 배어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것은 억지로 꾸밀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매일 정진하고 업장을 씻고 마음을 맑게 한 사람만이 그 향기를 풍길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도반 여러분, 수행자는 겉모습이 아니라 내면으로 채워진 지혜와 자비심으로 드러나야 합니다. 그것이 사람들을 저절로 끌어당기고 세상에 울림을 주는 수행자의 참된 힘이란 점을 아시고 열심히 염불하시기 바라겠습니다.